자, 하시죠.
들어갑니다. 제가 <coughs> 큐 사인 주면 바로 들어가시면 돼요.
네.
네.
들어갑니다.
네, 다음은 코너 속의 코너 시간입니다. 자, 진행을 맡아주실 멋쟁이 박주환 선생님을 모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요즘 핫한 라이프 스타일의 아이콘 타사투테 필마당 코너입니다. 영화에 대한 유익한 내용을 모아 모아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난주 금요일 50플러스 서대문 센터에서 상영되었었죠. 왠지 다큐 스타일의 영화면서도 좀 생소하지만 어떤 영화인지를 소개해 주시는 우리 김명희 선생님이 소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김명희고요. 그 영화 타샤 튜터는 일본 감독이시죠.
어,
마츠티니 미치에 감독이 10년 동안 취재를 한 타샤 튜터의 멋진 정원과 라이프 스토리를 담고 있어요.
음,
그 영화를 보면 다들 느끼시겠지만 동화 같은 공간하고 사계절 꽃이 지지 않는 그 환상의 정원, 그리고 타샤가 직접 들려주는 라이프 스토리까지 정말로 꿈꾸는 대로 살았던 행복한 사람이죠. 타샤 튜터의 모든 것이 날 것으로 보일 수가 있어요. 보는 내내 아름다운 정원에 흠뻑 빠지게 되고요.
맞습니다. 저도 어렸을 때 소공녀라는 그 명작 동화를 봤는데 거기서 타타 투터의 사파를 봤어요.
아, 그러셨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아, 그래서 너무 감동적이었는데 저도 나이가 먹다 보니까 동화책도 좋아하고 특히 꽃도 <laughs> 좋아하게 되고 아마 이 영화에는 숨겨진 이야기가 알고 보면 더 재미있다고 하던데 혹시 그 관전 포인트를 우리 김명희 선생님께서 꼭 집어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음, 음흠, 맞아요. 음, 네네네. 좋은 질문 하셨는데요. 그녀가 키우는 강아지가 자주 등장을 해요. 바로 웰시코기라는 강아지인데, 타샤 튜터는 자식들보다도 그 웰시코기를 더 사랑한다고 주변 사람들한테 생전에 말하곤 했다고 해요.
네네. 네, 네.
그 웰시코기를 주인공으로 해서 또 동화책 시리즈를 출간했고요.
50년 동안 살았던 그녀의 집 이름이 뭔지 아세요, 선생님?
글쎄, 아, 뭐, 아, 어렵네요. 아마 비슷비슷하지 않을까?
코기가 왠지 연관될 것 같지 않으세요?
네네네네.
<laughs> 맞아요. 코기 코티지로 할 정도로 하니까 네네.
아, 진짜 좋아했군요.
코기에 대한 사랑이 얼마나 큰지 저희는 또 느낄 수가 있죠.
아, 근데 말이죠. 그 타사 투터와 라이프 스타일이 도대체 어떤 연관이 있어서 이렇게 이런 주제를 또 소개하시는 거죠?
네. 이 영화에서 꼭 놓치면 안 될 부분이 바로 거기에요. 이 영화를 보면 그녀의 그 라이프 스타일하고 삶을 대하는 태도를 꼭 집어서 보실 필요가 있거든요.
아, 네.
그 대사 속에 한 줄을 소개하면 왜 그런지 좀 느끼실 것 같아요.
네.
대사 속에서 한 줄 소개할게요. 요즘은 사람들이 너무 정신없이 살아요. 차를 마시고 저녁에 현관 앞에 앉아 개똥 집박 위에 고운 노래를 듣는다면 한결 인생을 즐기게 될 텐데.
음,
이렇게 읊조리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녀는 그 19세기 생활 방식으로 불편함을 택했어요.
네.
먹는 밥그릇이나 입는 옷이나 손수 다 짓고 했거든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상에서 행복을 찾았었죠. 그래서 이제 그녀는 자연과 함께하는 소박한 삶을 택했고, 진정으로 자연과 함께하는 어떤 슬로우 라이프를 실천했던 분이라고 할 수 있죠.
아, 그렇군요. 저희 같은 예, 4060 세대들이라면 정말 어려운 일이죠. 우리는 치열하게 앞만 보고 살아온 입장에서 볼 때는 슬로우 라이프라는 것은 정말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나만의 라이프 스타일을 설계해 볼 수 있다는 그런 메시지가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말이죠.
혹시 선생님, 라이프 스타일을 혹시 이렇게 해본 적이 있으세요?
네, 네.
디자인해 본 적이 있으세요?
아, 없어요.
음,
아마 어렴풋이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 구체적으로 생각해 본 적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화를 제가 추천한 그런 이유 중에 하나도 바로 이런 거, 내가 나만의 라이프 스타일을 좀 디자인을 해볼 수 있다는 취지에서 이렇게 추천을 한 거죠.
아, 그래서 특별하게 이걸 추천해 주셨군요.
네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분은 이렇게 자연과 함께 살았지만 그 굉장히 강인한 면을 또 볼 수가 있어요.
네.
타샤가 사실은 남편하고 두 번을 이혼을 했거든요.
음, 아, 그렇군요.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 아이를 혼자서 키우고 생계를 꾸려간 강인한 여성이에요.
네.
생활 방식은 굉장히 보수적으로 했지만 생계를 위해서 삽화를 그리고 또 동네에서 이제 직접 본인이 또 인형들도 많이 만들거든요. 그런 인형하고 소품으로 인형극을 할 정도로 굉장히 적극적인 삶을 살았다고 해요. 그러니까 매 순간 그렇게 열심히 살았기도 하고 더욱더 놀라운 거는요.
90살에도 꿈을 꾸었대요.
이야,
바로 어떤 꿈인지 아세요?
글쎄요. 그 14이면 뭐 꿈이 있겠어요?
그러죠. 보통 그러죠.
네.
이제 나머지 여가 그냥 뭐 이렇게 정리하는 삶을 보통은 사는데 이 타샤 튜터는 꽃을 좀 많이 좋아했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장미 전문가라는 그런 꿈을 꾸었대요.
네네네. 아, 아, 그래요?
예, 그렇게 해서 그 90세에도 그렇게 꿈을 꾸는 대로 살고자 했었으니 정말 멋진 인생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아, 그러면 말이죠. 지금도 그 관광객이 발길 끊이지 않는 그 타사의 정원은 언제부터 이렇게 이 타사가 꾸미게 됐죠?
제가 질문 드릴게요. 언제부터일 것 같아요, 선생님?
아마 이혼을 두 번씩 했다면은 한 50대 정도 아닐까 생각합니다.
빙고, 빙고.
<laughs> 어, 맞아요?
빙고예요.
어, 진짜요?
예, 예, 예.
어, 네네.
정말 놀랍게도 56세 되던 해에 그 정원을 꾸미기 시작했다고 해요.
예. 야, 내 나이 또래네, 진짜.
예, 그러니까 선생님 56세 맞으시나요?
아니, 저 58세인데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이 제2의 인생을 이렇게 버몬트라는 곳에 옮겨서 정원을 꾸미면서 새로운 꿈을 꾸고 일상을 19세기 생활 방식으로 택했던 그녀의 삶이 정말 존경스러워요. 그래서 저는 이 청취자분들도 이번 주말에는 타샤의 정원에서 그녀를 꼭 만나보길 추천합니다.
아, 그래요? 저는 내년에 미국에 갈 예정인데, 그럼 이 기회에 타사의 정원으로 한번 발길을 살짝 돌려볼까요?
저도 같이 가요, 선생님.
아, 그럴까요?
네.
아, 근데, 아, 글쎄, 아, 좋아요. 그렇게 하기로 하고, 이번 주말에는 저희 아내랑 함께 타사투더 보러 갑니다.
네.
아무튼 이런 좋은 영화 소개해 주신 우리 김명희 선생님의 놀라운 그 통찰력과 이 5060 세대들한테 트렌드를 전해 주시는 그 멋진 그 마음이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영화 이야기는 다음 주에 우리 김명희 선생님과 어떤 영화로 다시 찾아올지 기대되고 심쿵하게 마음이 뜁니다.
네.
자, 다음 주에 만나요.
네. 네, 선생님들, 다음 청취자 여러분들 다음 주에는 더 좋은 영화로 제가 또 만나러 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노래 듣고 갑니다. 소피 마르소의 풋풋하고 사랑스러움이 돋보이는 1980년대 영화 라붐의 주제곡이죠. 리차드 샌더슨의 Real Reality 듣고 가겠습니다.
I met you by surprise. I didn't realize that my life would change forever. Saw you standing there. I didn't I care. There's something special in the air. Dreams are my reality, the only kind of real fantasy. Illusions are a common thing. I try to live in dreams.
숯불은 주의해야 돼, 흔들리면.
It seems as if it's meant to be.
좀 주의해. 이렇게
Dreams are my reality, a different kind of reality. I dream of loving in the night, and loving seems alright, although it's only fantasy. If you do exist, honey, don't resist. Show me a new way of loving. Tell me that it's true. Show me what to do. I feel something special about you. Dreams are my reality, the only kind of reality. Maybe my foolishness is past, and maybe now at last I'll see how the real thing can be. Dreams are my reality, a wondrous world where I like to be. I dream of holding you all night, and holding you seems right. Perhaps that's my reality. Met you by surprise, I didn't realize that my life would change forever. Tell me that it's true.
Feelings that are new. I feel something special about you. Dreams are my reality. A wondrous world where I like to be. Illusions are a common thing. I try to live in dreams, although it's only fantasy. Dreams are my reality. I like to dream of you close to me. I dream of loving in the night, and
20초 남았어요.
네.
loving you seems right. Perhaps that's my reality.
아, 정말 감미롭네요. 이 노래를 들을 때마다 가슴이 콩닥콩닥 이렇게 설레는데요. 친구들하고 교복 입고 학교 정원을 거닐었던 그때가 소환되네요. 소피 마르소도 그리워지고요. 자, 다음은 가지아 여행 꿀팁 마당 코너입니다. 코벤 박주환 교장 선생님과 함께 할게요. 선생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시 전에 본 것 같은데 또 뵙네요.
<laughs> 그러게 말입니다.
<laughs> 요즘 이제 가을이 깊어가는 계절에 어디론가 이제 떠나고 싶고 또 카메라를 메고 또 출사도 하고 싶은 곳을 바로 여행 인생학교 코벤 교장 선생님이신 선생님께 추천받고 싶은데요. 소개해 주시죠.
아, 그럴까요?
네네.
아, 제가 가만히 있었는데 우리 김명희 선생님 목소리가 이 계절에 잘 맞아요. 감성이 참 묻어나는데 오늘 옷도 너무 아름다워서 이 라디오 청취자들은 이걸 못 보고 저만 보니까 이게 호사스럽고 아, 너무너무 very good입니다.
감사합니다. 공개 방송할까요, 선생님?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그 대신에 우리 청취자님한테 좋은 곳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런 좋은 곳이 어디 있을까요, 선생님?
갑시다. 가지야 떠나보자 하겠습니다.
기대됩니다.
네. 서울에 어디 구경할 만하고 갈 만한 데 잘 아시는 데 있나요?
제가 사실 서울에서 오래 살았는데 제가 사실 길치예요. 그러니까 집하고 동네 백화점 뭐 그 정도? 그 정도밖에 몰라요, 사실은.
집하고 백화점, 뭐 쇼핑 주로 이런 쪽이시군요.
<laughs> 예, 예, 예.
네. 그, 가지야 여행 떠나자 아니겠습니까?
네네.
네, 뭐, 집 근처도 좋고 도서관, 백화점도 좋지만 좀 색다른 데로도 한번 소개시켜 주겠습니다. 네, 색다른 데 소개시켜지기 이전에 사람들이 뭐 서울 근교에 어디 간다 하면은 뭐 창덕궁이라든지 이런 데 고궁 아니면 63빌딩 아니면 롯데타워 뭐 이런 데를 많이 가는데 실제로 그 숨은 아주 좋은 명소가 있어요.
네네. 고궁 많이 가죠. 네네.
길 알려주려 했더니 500원을 받아야 되는데 네네.
궁금하면 500원이에요?
왜냐면 이건 가성비도 좋고 가심비도 좋고 정말 좋은 데입니다.
아, 그래요. 500원 아니라 5,000원 제가 좀 드릴게요.
네네. 예.
알려주세요.
어디냐면 혹시 황동수목원이라고 들어보셨어요?
황동이요?
네.
황동 수목원?
네.
수목원, 황동 수목원 저는 진짜 처음 듣는 곳이에요.
그래요?
네.
그럼 푸른 수목원은요?
푸른 수목원은 왠지 좀 익숙한 것 같은데요.
아, 푸른 자가 들어가서?
예, 예. 푸른 뭐 서울 숲길 막 그런 근처 같은데?
<laughs> 아, 그래요?
네.
그럼 푸른 수목원이 어디 있는지를 아세요?
모르죠.
모르시죠?
예.
그럼 푸른 수목원하고 황동 수목원하고 같을까요? 틀릴까요?
지금 질문하는 그런 모양새로 봐서 왠지 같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제 느낌이 맞을 것 같은데요?
네. 아, 역시 센스가 대단하셔. 그러니까 진행자 하시겠죠, 물론. <laughs> 네, 같은 겁니다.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잘 몰라요.
맞죠? 네.
같은 건지 모르는지.
음,
왜 그러냐면
네네.
구로구에 예, 황동이란 동네, 법정 동네가 있어요.
네네. 황동, 아, 무슨 동, 암사동 이런 것처럼 황동.
네. 네, 예, 그렇죠. 뭐, 암사동이 어디 있는 거죠?
아, 제가 사는 강동구.
강동구 암사동 하듯이 구로구 항동이라는데 거기 수목원이 있어요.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근데 그거를 푸른 수목원이라고 간판은 걸려 있어요.
아, 네, 음,
대부분 사람 잘 모르시죠. 왜냐하면 서울에 시계 방향으로 한다면 다들 싫어하는데 8시 방향 구로구가 그쪽에 있잖아요.
음,
남쪽, 남쪽, 서쪽, 남쪽, 서쪽으로 해서 남쪽 방향으로 있는데 구로구인데 어디랑 가깝냐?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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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부천하고도 가까워. 경계선상에 있어요.
구로하고 부천?
어,
부천이 광명하고 가깝지 않나요?
아니요, 광명, 그 다음에 항동, 구로구 항동, 그 다음에 부천.
예, 예, 예.
그 경계에 있는 거예요.
아, 아, 서울 끝자락하고 연결이 된 거네요, 결국은.
네. 끝자락이죠. 네, 예, 서쪽 끝자락이다 보니까 또 옛날에 또 이미지가 구로공단, 또 뭐 이런 또 이제 이주민들 갖고 또 매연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조금 싫어했는데 이곳에 아주 놀라운 이 수목원이 있다는 것을 잘 모르고 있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음, 음, 음. 네, 네네. 그게 수목원은 뭐 이것저것 경기도에 많이 있잖아요. 뭔가 차별성이 있나요?
그렇죠. 경기도에는 좀 있는데 서울에 수목원은 여기 하나밖에 없어요.
네.
굉장히 놀라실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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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의외로 서울에 수목원? 식물원은 있을지 몰라도 수목원의 타이틀을 갖고 있는 거는 이 항동 수목원, 푸른 수목원밖에 없어요. 이것도 시립 수목원으로 1호입니다.
음, 음, 음.
최초.
아, 그래요. 그러면 서울 시립이네요.
그렇죠.
시립.
시립이죠.
아, 그러면 입장료도 굉장히 싸겠는데요?
입장료 공짜입니다.
그렇지.
시립이기 때문에 공짜고 단지 이제 그 주차비도 시립이니까 얼마 안 돼요.
아, 무료고. 네네.
그러니까 500원 정도밖에 안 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음, 음, 음,
입장료 무료, 주차비도 싸고.
음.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그 안에 뭘 봐야 돼요, 쌤?
수목원 비슷한 데가 있어요.
예.
수목원 비슷한 데가 홍릉이라고 들어보셨어요? 홍릉?
홍릉? 네, 들어봤죠, 거기는.
네, 네.
예.
홍릉 안에 수목원이라고 있지만 그게 실제로 수목원은 아니고 이름만 있는 거고 정식 타이틀은 붙은 거는 그 푸른 수목원 하나밖에 없다는 거.
음, 음. 그러면 거기는 나무가 주로 많고 또 볼거리들이, 그러니까 나무만 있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쵸? 네.
예.
그러니까 쉽게 해서 동물원에는 동물이 많고 식물원에는 식물이 많고 수목원에는 나무가 많고 그렇죠.
예. <laughs> 오케이. 나무가 많고, 네. 예.
근데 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최초 시립 수목원이다 보니까 5년밖에 안 됐어요. 2013년도 5월 달에 개장이 돼가지고 얼마 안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나무들이 크지가 않아요.
아, 네. 음, 음,
생각보다. 갖다 심은 거라도 있다 보니까 오히려 나무는 좀 자라고 있는 어린 나무들이 많고 식물들이 또 같이 이제 혼재돼 있어요.
아, 음,
혼재돼 있고 좋은 점이 뭐냐면 그 안에 들어가면 나라별로 나라별로 이렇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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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국화?
네, 나라별로도 이렇게 그 조정이 돼 있고 또 꽃밭은 꽃대로 또 정원이 돼 있어서 아이들 데리고 오거나 아니면 잠깐 그 아이들 그 교육에도 좋을 것 같고 그 분리가 잘 돼 있어서 아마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그 구로구에 그런 좋은 장소가 있다는 거.
음,
근데 멀 것 같잖아요.
음, 그렇죠.
이동거리가 멀 것 같지만 구로구 천왕역이라고 있어요.
알아요.
천왕역.
거긴 알아요. 예.
네, 그 2번 출구 나와서 한 10분만 걸으면 수목원이 닿을 수 있어요.
음. 그럼 남부 캠퍼스하고 가깝겠네요, 선생님?
엄청 가깝죠. 네, 50 플러스 남부 캠퍼스하고 엄청 가깝죠.
오, 예, 예, 예.
그러니까 남부 캠퍼스 50 플러스는 3번 출구로 나가면 되고, 요거는 1번 출구나 2번 출구 나가면 바로 연결돼 있어서 가까워요.
아, 예, 예. 음, 음. 그러면 일단 가서 그럼 나라별로 되어 있어서 보기도 좋다.
좋고,
그러면 거기를 한 바퀴 다 돌고 하는데 한 얼만큼 소요가 돼요, 선생님?
한 시간이 충분해요.
한 시간.
네, 왕복 한 2.4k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한 시간 돌고, 그 분당의 율동공원이라고 아실 거예요.
아, 예, 예.
그 많은 거리 정도 되더라고요. 워킹하시면 될 것 같고, 그 안에는 보면은 이제 그 습지가 있어요.
어, 음, 네네네네.
옛날에 그게 저수지였거든요. 저수지였고, 그 구로구 그 일대가
어, 그렇죠.
논밭을 했어요. 농사도 했고, 밭농사도 했고, 그 토질이 이 산성이면은 농사를 못 져요.
어, 네. 예, 예. 예. 알카리성인데.
알칼리성은 아니고 약한 그 산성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밭농사를 많이 졌었거든요.
중성? 약산성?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이제 개발되고 하다 보니까 지금은 아파트 단지가 엄청 들어서 있어요.
음, 저 거기는 좀 가봤어요.
네, 그 주변에 아파트가 있다 보니까 개발과 보존해서 그런 그 마음이 좀 짠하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이걸 어떻게 봐야 될지. 개발이 너무 가니까 자연이 없고 녹지도 없고 그 유일하게 항동 수목원이 참 아름답게 있고 근데 그 점점점 좁혀오는 느낌 있잖아요.
양면성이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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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갑갑한 느낌.
음, 음,
그래서 좀 보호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그 항동 수목원은 전철역으로 교통도 좋고 차로 갖고 와도 좋고 교통비 싸고 입장료 무료고 그리고 이제 단지 입장하실 때 술 먹으면 안 돼요.
음, 음, 음. 물론 안 되겠죠. 예, 예.
절대로 안 되고 뭐 해 먹어도 안 되고.
그러면 그 안에는 좀 먹거리가 좀 있어요?
먹거리 아까 말대로 1시간 정도 워킹거리니까 무슨 식당은 없고요.
음, 예.
이제 그 카페, 테이크아웃 할 수 있는 카페, 그 매점 정도 좀 있고요.
카페 정도.
그 대신에 주변에 이렇게 녹지 공간 있고 또 그네 있고 테이블 있어가지고 쉬어가기는 좋을 것 같아요.
예. 음, 음, 음. 그러면 가족들하고 가기도 좋고, 또 50 플러스 세대들도 천천히 걸으면서, 예, 소풍 가는 기분으로 가면 더욱 좋겠네요.
네네. 네네. 너무 좋죠. 너무 좋죠.
아,
그런데다가 하나 보너스 하나 더 드린다면, 네, 보너스.
어, 보너스. <laughs> 보너스.
그 수목원 바로 옆에 철길이 있어요.
네.
철길. 네, 끊어진 철길 같은 건데, 네.
아, 너무 운치 있겠다. 예.
철길 하면 우리 서울 근교에 철길 하면 뭐 생각나는 거 없으세요?
철길, 뭐가 있을까요, 선생님?
어, 저랑 비슷한 세대가 아니신가?
아, 전 어려서 한참.
네. 저기 서울 신촌역에서 출발했던 백마 가는 길.
아, 백마, 백마.
그렇죠.
아, 기억나요.
백마. 백마 철길 아시죠?
알죠. 그 같은 세대라는 거? 막 이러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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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마.
<laughs> 예, 예.
어, 저도 한번 작업 걸다가, 백마 가서 진짜 딱 끊어져가지고 작업 걸다가 예, 실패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laughs> 어, 갑자기 그 항동 철길이, 그 수목원 옆에 항동 철길을 걷는데, 불현듯 내 20대 때 그 백마가 딱 생각나는 거예요.
어, 예, 예. 어, 아, 거기에도 철길이 있으니까.
네네. 그래서 철길 내일을 밟으면서 걸으면서 지난 날을 이렇게 생각도 나고 너무 운치가 있더라고요.
음, 어, 어,
너무 운치가 좋고 그 철길이 생긴 비하는 좀 가슴이 좀 아픈데 그게 이제 그 옛날에 그 군수 물자 만들었던 경기화학이라는 데서 경기화학, 화학, 예.
예, 네네. 경기 뭐요, 선생님? 경기화학? 어, 네네네.
군수 물자 만드는 데서 이게 그 기차를 통해서 열차를 통해 가지고 운반을 했던 거죠.
운반을 했구나. 예, 예, 예.
근데 그게 어디까지 연결됐냐면은 광명시에 있는 광명 동굴 아시죠?
광명시 알아요. 잘 알아요.
네, 예.
예.
광명 동굴까지 연결됐던 그 기차예요. 그 광명 동굴에서 석재라든지 탄광을 채서 이렇게 나르고 나르고 했던 건데 지금은 광명 동굴까지 안 하고 딱 끊겨졌고 4.34km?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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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4km 내에만 운행을 해요. 임시로.
아, 뭘 운반을 해요, 그럼 지금?
실제로 그 군부대에 관련된 거.
실제로 석탄?
거기 석탄은 안 하고 이제 뭐 국가 기밀이지만 그 군부대가 있거든요.
펀 안 할 테고. 아, 어, 아,
아마 이제 탄약이라든지 뭐 총이라든지 뭐 폭탄 뭐 이런 걸 있겠죠.
오케이. 어,
그런 거를 하는데 한 하루에 한 번, 두 번, 그것도 새벽 늦게, 예, 밤늦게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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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게 있다는 것도 처음 알았네요.
근데 실제로 낮에는 그게 다니는지 안 다니는지는 몰라요. 그리고 만약 운행이 되면 엄청 늦게 가요.
어,
인사사고 날까봐.
천천히. 예, 예, 예,
천천히. 예, 그런 낭만, 어떤 정취를 느낄 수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옛날 추억을 조금 소환할 수 있는 그런 구조네요, 그러면은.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하루 가서 항동 수목원 보고 항동 철길을 한번 걸어보고.
음, 보고, 철길도 한번. 아, 거기도 그러면 철길도 같이 걸을 수 있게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어요.
네, 돼 있어요. 네, 네.
아, 그러면은 진짜 50 플러스 4060 세대들이 정말 가볼 만한 그런 명소네요.
너무 좋죠.
어.
네. 그래서 저는 우리 김명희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현장 답사 했으면 좋겠어요.
음흠. 네, 언제, 한번 가요, 선생님.
철길을 레일을 손잡고 한번 걸어보는 추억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laughs> 손은 안 잡고요.
<laughs> 아, 그런가요?
<laughs> 아, 네네.
네. 그래서 오늘은 정말 첫날이기도 하고 또 김명희 선생님한테 이제 소개시켜주는 가장 좋은 데가 항동수목원, 일명 푸른 수목원을 내 소개시켜줬는데 교통비 싸고 입장료 싸고 마음 좋고 향수 불러일으키고 가성비 짱, 가심리 짱 하니까 아무리 바쁘더라도 일상을 좀 시간을 내셔가지고 힐링 타임으로 힐링 명소로 이만한 곳이 없음을 추천해드렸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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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아, 선생님 진짜 선생님 모시길 잘한 것 같아요. 저 이렇게 서울에 오래 살았어도 이렇게 좋은 데가 있는지를 오늘 처음 알았고, 청취자분들도 분명히 들으시면 가보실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저도 당장 이번 주말에 우리 신랑이랑 함께 다녀야겠는데요. <laughs> 아, 네.
<laughs> 좋죠.
이렇게 좋고 멋진 곳을 안내해 주신 여행 인생학교 코벤 교장 선생님의 가자 여행 꿀팁마당 코너를 멋지게 마무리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다음 주에도 더 좋은 곳 4060 세대 청취자분들에게 좀 소개해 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그럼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다음은 우리 코벤 선생님이 추천하신 곡입니다. 조용필의 여행을 떠나요 청해서 듣겠습니다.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축제를 여는 광야를 향해서
아, 발음이 세요.
네?
발음이 세요.
네, 발음이 명확하게 하시지는 좀 않으시네요.
안 되네요, 이게. 너무 급한 것 같아요.
발음이 잘 안 될수록 천천히 말씀하시면 더 좋은데, 네, 말하는 속도도 빠르시고.
그렇죠. 아, 네. 긴장이 돼서 그런가 봐요. 아,
원래 선천적인 건 아니시죠?
선천성도 있죠.
그래요?
네.
좀 연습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컨디션, 그날의 컨디션, 기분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이 주변의 근육을 잘 풀어주시면 괜찮을 것 같은데. 네. 약간 입 근육하고 혀 근육이 약간 굳어 있어서 나는 소리 발음이 좀 정확하지 않거든요.
찾아.